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루가 멀다 하고 총선 관련 뉴스가 뭐 워낙 봇물처럼 쏟아지니까 도대체 어떤 뉴스를 믿어야 될지, 어떤 뉴스가 핵심을 찌르고 있는 건지, 지금 우리가 봐야 될 숲의 모습은 뭐고 나무의 모습은 무엇인지, 이제 이런 길라잡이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저하고 함께 하시면 오늘 뭐 뉴스 중에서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된다. 이걸 이제 제가 뽑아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매일경제에 실려있는 이 뉴스 가장 중요하고 가장 눈에 띄고 이거 어, 알고 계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이 야당의 적은 야당이다. 삼자 구도에 떠는 민주당, 이런 건데요. 오늘 뭐 여러 뉴스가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뉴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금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지역이 수도권이거든요. 네, 수도권에서의 승패가 전체 총선의 승패하고 연결돼 있다라고 말해도 좋을 만큼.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열 곳을 저희가 뽑아놨는데요. 그 중에서 다 삼자 구도가 돼 있는 곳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 동작갑, 서울 성북갑, 인천 부평갑, 인천 부평을, 경기도 남양주갑, 경기도 화성을, 경기도 부천을, 그 다음에 대전, 대덕, 세종갑, 광주, 광산을 등등이 있는데, 이 구도를 보면은 수도권 일곱 곳 살펴보니까 다들 지금 민주당 쪽이 둘로 쪼개진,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들, 민주당을 지지했던 유권자들이 둘로 나뉠 수밖에 없는 이제 이런 모양새를 갖추고 있다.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민주당으로 하여금 긴장하게 만들고 국민의힘은 좀 유리해지는 구도가 아니냐, 이런 겁니다. 내용을 여러분하고 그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민주공천에 떨어진 터줏대감들, 당적 옮기거나 무소속으로 나섰다. 예를 들어서 지지자들과 동반 탈당한 전병헌, 새로운 미래 후보로 동작갑에 출마를 했다. 부평을 남양주갑, 이곳 역시 삼자구도다. 이제 국민의힘은 개혁신당 출마가 변수다. 국민에게는 개혁신당, 뭐 민주당에는 새로운 미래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 영향력으로 봤을 때 개혁신당은 이쪽은 좀 미미하다. 둘로 나누게 하는 그 효과가 미미한 반면에 민주당은 지금 큰일 났다. 그래서 야당의 적은 야당이다. 삼자 구도에 떠는 민주당.
이제 이런 프레임이 지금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앞부분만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체제의 더불어민주당 사당화 논란과 공천 불이익 등의 반발에 당에서 갈라져 나온 비이재명계 세력들 중 이번 총선에 나설 후보들이 속속 확정되면서 삼자 대결 구도가 형성된 지역구가 늘어나고 있다. 민주당을 탈당해 제삼지대나 무소속으로 출마한 후보들로 인해 야권표가 분산되면서 민주당이 승리를 장담할 수 없게 된 지역구가 최소 열 곳에 달할 것이란 분석이 나온다. 자, 이것은 이러한 내용은 지난 선거 때 야당이 지금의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승리한 지역구이거나 아니면 전통적으로 민주당의 그 우세가 점쳐지던 민주당의 텃밭인 곳이거나 뭐 이런 양상인데 그곳이 지금 쪼개지면서 국민의힘 쪽에 힘이 실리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보자면 야당의 적은 야당. 이런 프레임이 만들어지고 있다. 지금 야당은 사분 오열된 상태에 있습니다. 이낙연 나갔죠? 조국 나갔죠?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그 송아무개, 뭐 이름 제가 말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현재 교도소에 들어가 있죠. 뭐 광주에 출마한다면서요. 그 다음에 이준석의 개혁신당. 이곳 역시 야당에 지금 분류될 수 있는 이제 이런 상황이고, 이준석의 개혁신당은 민주당 출신 의원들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이원욱, 조응천, 양향자. 어떻게 예, 이준석의 개혁신당을 여당에서 떨어져 나온 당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준석 딱 한 사람이고 이준석은 현역 의원도 아닙니다. 현역 의원 세 사람이 다 민주당에서 나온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래서 현재로서 본다면 개혁신당, 그 다음에 송영길 말해버리겠습니다. 참 송영길, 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조국혁신당, 그 다음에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 이렇게 네 갈래로 찢어져 있고, 거기에는 또 야당에는 진보당, 뭐 새로운 진보당, 진보연합, 새로운 진보연합, 그 다음에 시민단체, 아주 사정이 복잡합니다. 그것이 결국은 야당이 가지고 있는 응집력을, 그 응집력을 사분오열시키는 그런 효과다. 이게 외, 외연을 확장시키는 쪽으로 작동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어제 저녁 늦게 에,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결과가 하나 나왔는데요. 송갑석, 도종환 두 사람 다 공통점이 뭐냐? 이재명하고 친하지 않습니다. 비명계, 그 비명계가 횡사를 했습니다. 두 사람 다 공천에서 탈락됐습니다. 반면에 친명의 박성준은 본선행, 친명 조인철, 이연희 경선 승리, 민주 텃밭 광주 공천 마무리, 현역 의원 여덟 명 중 일곱 명 물갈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기사 내용 볼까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지도부에서 최고위원을 지내기도 했던 비명계 송갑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경선에서 패배하며 삼선 도전에 실패를 했습니다. 송갑석 의원의 본선 진출 실패로 현재까지 민주당에서 현역 의원 평가 하위 이십 퍼센트에 포함됐다고 스스로 밝히며 경선에 참여한 의원들은 모두 고배를 마셨습니다. 어제 저녁에는 박용진, 오늘 아침에는 송갑석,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친문계 충북 청주 흥덕 도종환 의원, 이연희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에게 패 본선 진출이 좌절됐습니다. 도종환, 여러분 아시죠? 시인입니다. 접시꽃 당신. 살아있을 때는 옷 한 벌 못해주다가 이제 저 세상으로 떠나는 여보에게 배옷 한 벌 해준다. 이런 내용을 해서 참 많은 사람들을 울렸던 그런 도종환 시인. 네, 이번에 탈락이 됐습니다. 다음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어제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공천 결과가 나왔는데 이혜훈, 하태경 두 사람 아주 뜨겁게 붙었죠. 이혜훈 경제학 박사, 하태경에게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가산점을 합쳐서. 원래 그냥 점수로는 졌는데 여성에게 주는 오 퍼센트 가산점을 합해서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앞섰습니다. 그러자 하태경 의원이 원점수를 공개해달라, 아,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찐윤이라고 불리는 이용, 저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국면에 있을 때 윤석열 대선 후보의 수행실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용 현역 의원입니다. 추미애와 대결을 벌인다. 오일팔 논란 도태우는 공천을 위-, 유지했습니다. 내용 보겠습니다.
중진 정치인들끼리 맞, 맞대결로 관심을 모았던 국민의힘 서울 중성동을 예비후보 결선 투표에서 이혜훈 전 의원이 하태경 의원을 꺾고 본선에 올랐다. 또 찐윤으로 불리는 이용 의원, 친한, 친한동훈계 김형동 의원도 각각 경기 하남갑, 경북 안동 예천에서 공천이 각각 확정이 됐다. 여러분, 이혜훈 의원 다들 아시죠? 마산 출신입니다. 경남 마산. <laughs> 본인이 뭐 마산 가스나입니다. <laughs> 그런 얘기 했던 적이 있는데, 쉰아홉 살. 어, 이혜훈 의원의 전 의원이죠. 시아버지가 김태호 전 장관이고요. 남편은 우리 게임의 대가, 아, 그 시어리의 대가라고 돼 있는 연세대 교수입니다. 김영세 교수. 그 이혜훈, 김영세 부부가 경제학 박사, 유씨엘에이 경제학 박사입니다. 아주 독실한 개신교 신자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용, 예, 지금 보이신 이용은 마흔다섯 살이고요. 어, 전라북도 완주군 출신입니다. 원래는, 어, 이 동계올림픽의 썰매 선수였습니다. 루지라고 하죠. 이제 선수로서 전국적인 명성을 얻기보다는 봅슬레이, 그 올림픽의 봅슬레이 이 감독으로, 국가대표 감독으로 크게 명성을 떨쳤죠. 체육학 박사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의 분신과 같은 존재다. 아, 그런 얘기를 들었던 사람입니다. 수행실장 했었습니다. 자, 이번에 예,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비서실장 김형동 의원, 어, 마흔아홉 살, 네, 예, 안동 출신입니다. 서울대 언론정보학과 출신이고 법조인이면서 노동운동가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한국노총에서요, 십오 년 동안 법률자문을 했던 그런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김형동, 이혜훈, 이용, 김형동. 그래서 이혜훈이 하태경에 역전승을 하고, 그 다음에 이용, 그 다음에 이용, 어, 도태우, 그리고 예, 김형동, 이런, 어, 분들이 최종 관문을 통과를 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